안녕하세요. 친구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썰을 풀어볼게요. 같이 일하다가 친해진 동료가 있어요. 첫 직장이다 보니 아무래도 적응하는데도 힘들고 했는데 제 또래가 있으니 그래도 잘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또 동갑이라 더욱 빠르게 친해진 것 같아요. 친구랑 퇴근하고 종종 회사 욕도 하면서 요즘 연락하는 사람은 있는지, 다이어트 이야기, 또래 여자친구들이랑 똑같이 맥주 한잔하곤 하는데요. 저는 주변의 친구들이 거의 다 모범생들이라 술 마시러 가지도 못하고 만나도 정말 술 한두 잔 마시고 헤어지곤 했는데 친구는 저랑 완전 다른 스타일이더라고요. 몸매도 좋고 섹시한 분위기가 느껴지는 친구는 술집에 가면 항상 남자들의 시선을 끄는 친구였어요. 그러다 보면 같이 술 마시자고 하거나 전화번호를 물어보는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. 저는 이렇게 헌팅해서 술을 마셔본 적이 없었는데 친구 덕분에 왜 사람들이 이렇게 헌팅해서 술을 마시는지 알게 되었어요. 문제는 술을 마시면서 남자들 만나는 것이 아니에요. 술을 마시기 시작하면 친구의 끼는 더욱 심해집니다. 친구는 굉장히 가슴이 큰 편인데 술을 마시면 덥다면서 옷을 벗고 거의 가슴골을 다 보여주면서 술을 마시곤 해요. 그러면 옆에서 마시는 남자는 물론 지나가는 남자들, 술집에 있는 남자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곤 하죠. 또 술을 어찌나 술술 마시던지 술을 잘 마시는 것도 아닌데 항상 취해서 몸을 가누기 힘들 때까지 마시고 그렇게 취하면 항상 제가 챙겨줘야 하니 힘도 들더라고요. 다음날 회사에 늦게 출근하는 경우도 많아서 종종 혼나곤 했어요. 거기다가 친구는 그냥 술 마시고 집에 가는 것이 아닌 항상 이 남자 저 남자, 헌팅했던 남자랑 술집에서 나가버려요. 저는 옆에 남자랑 덩그러니 있으니 불편하기도 하고 혹시라도 술 취하면 어떡하지 하면서 불안해지더라고요. 아니 그리고 친구는 그 남자랑 나가고 싶은 거면 저한테 카톡으로 말을 해주던가 나가버리면 연락이 되질 않아요. 이런 일이 진짜 여러 번 반복되는데 이제는 저랑 술을 마시고 싶은 게 아니라 하룻밤 잠자리할 남자를 찾아다녔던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한 번은 저랑 또 퇴근 후 스트레스 좀 풀고자 만났는데 제가 이야기를 하는데 제 이야기를 귀담아 듣지 않고 제 뒤쪽에 있는 남자 테이블을 쳐다보면서 계속 힐끗힐끗 보고 또 친구의 습관, 겉옷을 벗고 노출을 하면서 술을 마시기 시작하더라고요. 이날도 어김없이 그쪽 테이블에서 같이 술 먹자고 해서 같이 먹다가 친구는 자기 옆에 있던 남자랑 사라졌어요. 이런 일이 너무 자주 있으니 저는 이 친구랑 더 이상 술자리를 갖고 싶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 저만 두고 가는데 다음날 잘 들어갔는지 이런 말도 물어보지도 않더라고요. 그냥 남자랑 같이 놀 사람 찾고 싶은데 받아주는 친구가 없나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. 남자를 너무 좋아하고 밝히는 스타일인지는 전혀 몰랐어요. 친구의 이런 행동에 지쳐서 이제는 일 끝나고 술 한잔 하자고 하면 제가 피하고 있어요. 친구가 주변에 친한 여자친구들은 없고 대부분 아는 오빠들만 있던데 이런 행동들 때문에 친구들이 하나둘 떠나간 거 아닌가 싶네요.